자, 우리가 어떤 한 율법사가, 이 서기관이 예수님에게 찾아와서 질문하는, 요즘 이제 계속 여러 형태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와서 질문을 던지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율법에는 그 당시 율법학자들이나 바리새인들은 이 율법의 조항이 613개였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누었고, 율법의 그 613개 가운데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것입니까? 또 어떤 계명이 가장 작은 것입니까? 이제 이런 것을 그들이 따지면서 논쟁을 많이 벌였습니다. 자, 오늘 예수님에게 이 서기관이 그런 질문을 가지고 찾아온 것이죠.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그때 예수님이 명쾌하게 대답을 해 주셨습니다. 그게 오늘 29절의 말씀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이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은 유명한 구절이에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이것을 쉐마라고 그럽니다. 쉐마. 쉐마라는 말은 신명기 6장 4절의 첫 글자인 쉐마. 다르게 보면 들으라 라는 말씀입니다. 30절을 오늘 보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역시 이것도 신명기 6장 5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10계명의 1계명부터 4계명에 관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첫째는 이것이니 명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첫째의 계명. 자, 여기서 첫째라는 의미는 1 다음에 2 뭐 그런 개념과 다릅니다. 이 첫째라는 말은 이 첫째 계명을 놓치면 그 뒤에 따라오는 모든 것은 다 의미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 첫째의 무게가 어마어마하게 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첫 계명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러분 계속 이 구절 안에 뭐가 붙죠? 다, 다, 그죠? 다. 이게 wholeness, 이 그릭으로 wholeness, 다. 전 인격, 전 존재를 다 쏟아붓는 행위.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는데 목숨을, 뜻을, 힘을 다하여. 다라는 표현이 써 있는 거예요. 자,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이 하나님을 첫 자리에 모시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
아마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처음이요 알파와 오메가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첫 자리에 딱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과 그 다음 또 하나의 선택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확연히 달라지는 겁니다. 아마 신앙의 큰 갈림길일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첫 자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을 섬기기는 하는데 첫 자리가 아닌 사람. 근데 이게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창세기 4장에 보면 아벨의 제사가 나옵니다. 아벨의 제사는 가인과 다르죠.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신 것은, 아벨의 제사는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건 제물의 문제가 아니고 태도의 문제죠. 출애굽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거둔 열매, 처음 거두어 드릴 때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려요. 역시 처음 짐승의 첫 새끼를 낳으면 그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이삭을 모리아의 제단에 올려놓을 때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자기의 사랑하는 백세에 낳은 그 아들을 모리아에 올려놓는 거예요. 이 하나님을 첫 번째로 모시는 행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 크리스찬의 이 시간의 개념은 주 1이 첫날이에요. 한 주간의 첫날. 우리는 일을 하고 난 다음에 일주일 일을 하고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주일 예배를 먼저 드리고 하나님 앞 일상의 월요일에 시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사랑의 행위 이전에 내적인 동기라는 것이죠. 외적인 행위 이전에 내적인 동기. 자, 어떤 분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그러니까 부담스러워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더 이상 우리에게 주어진 계명은 무겁지가 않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라는 말은 율법의 무거운 짐. 그 당시에 안식일에 대한 계명 하나에도 수없이 많은 세책을 만들어서 그걸 지키기가 백성들이 너무 힘들었던 거죠. 그래서 율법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백성들에게 수고하고 무거운 이 율법의 짐을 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 여러분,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지심으로 십자가 사건은 우리의 모든 져야 할 율법의 짐을 대신 그리스도가 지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인간이 감당해야 될 그 죄에 대한 그 짐, 또 율법의 짐을 다 지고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율법이 이제 더 이상 우리에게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자발적 반응으로 우리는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렇잖아요. 억지로는 안 되잖아요. 하나님을 누가 사랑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은 우리로부터 시작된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사랑을 배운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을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4장 19절에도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4장 8절에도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십자가를 앞둔 시점에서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리는 사건이 나옵니다. 순전한 나드 한 근에 아주 값비싼 옥합을 깨뜨려요. 가룟 유다는 그 옆에서 보고 화를 냅니다. 그걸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면 좋을 텐데 낭비 아니냐. 무슨 차이죠, 여러분? 사랑의 경험의 차이입니다. 마리아는 주님으로부터 말로도 할 수 없는 사랑을 입었던 거죠. 그는 최고의 예배자입니다. 주님에게 드리고 싶은 모든 것을 드리고 싶은, 하나님이 베푸신 최고의 사랑은 십자가, 그 십자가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것이 바로 마리아의 모습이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미온적일 수 없습니다. 대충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다 하고, 마음을 다 하고, 목숨을 다 하고, 뜻을 다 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자, 이 첫째를 첫째로 다루고 있는가가 우리의 신앙에서 늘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첫 자리에 있는가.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또 다른 하나가 있습니다. 서기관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인지 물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첫째 계명이 무엇인지 말씀하시고 난 다음 둘째 계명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늘 우리가 설교에서 눈여겨보아야 될 대목입니다. 둘째는 이것이니, 그렇죠. 31절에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자, 이 구절은 레위기 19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자, 당시 유대인들은 첫째 계명인 신명기 6장 4절 5절 쉐마, 이걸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달달달달 외우고 다녔으니까. 근데 둘째 계명인 레위기 19장 18절은 잘 몰랐어요. 신기하죠? 같은 성경 안에 있는데 첫째 계명에 대한 이 신명기 6장 4절은 잘 알았는데 레위기 19장 18절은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이 서기관이 첫째 되는 계명이 뭔가를 물었는데 그것만 대답하지 않고 둘째 계명을 언급하신 의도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죠. 자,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는 잘 지키고 하나는 못 지킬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딱 연결됐어요. 이게 한 팩입니다. 한 팩. 하나를 잘 지키면 다른 하나도 잘 지키게 됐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웃도 잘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웃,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는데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반드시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다. 이제 그걸 얘기하시는 거죠. 자, 예수님이 이 둘째 계명까지 언급하시니까 서기관의 반응을 32절 33절을 보십시오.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이 서기관이 굉장히 탁월한 대답을 한 겁니다. 일반적인 서기관들과 대답이 달라서 이 사람은. 왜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동시에 지금 언급하는 것입니다. 또 모든 제물을 드리는 일보다 하나님과 이웃 사랑하는 게 더 중요하다. 제사 행위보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분리시키고 지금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이라고 할 때 이것은 주로 외적인 활동에 포함되는 겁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이 교회를 오셨 이 일이 하나님을 참된 예배로 나아가면은 되는데, 그냥 이 참여한 것을 우리의 신앙의 전부로 여기면 이게 종교가 될 수 있습니다. 외적인 행위, 여기에 내가 스스로 만족하는 거예요. 참된 하나님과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지 않고 그냥 이 참석하는 것에 의무감을 가지고 그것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건 종교로 갈 위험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 없단 말이에요. 출석한 자체가 생명력을 갖고 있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종교적인 것과 구별하기 위해서 영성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근데 이 종교 생활을 하다 보면 시야가 자꾸 좁아져요. 편협되기가 쉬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중심이었어요. 각종 규정에 따라 제사를 드리고 정해진 규칙을 따라 성전을 오고 가면서 기도를 하고, 근데 갈수록 그들의 시야가 좁아져요. 그 안에 갇혀버려요. 우리 역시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것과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의 이 균형이 잡혀야 돼요. 교회 중심으로만 살면 이웃과 단절될 위험성이 있어요. 신앙생활 열심을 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 열심을 낼수록 하나님과 점점 멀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사실이죠. 자, 바리새인들을 우리는 대표적으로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그 예수님의 시대에 바리새인들보다 종교적인 열심을 낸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그거 따라가지도 못해요. 일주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을 했습니다. 한 번 해도 되는데 두 번씩이나. 근데 문제는 그런 열심으로, 종교적 열심으로 자기 세계에 갇혀버려요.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영적 우월감에 빠져요. 열심히 할수록 어떻게 되냐? 겉으로는 경건해 보이는데 안으로 들어가면 자기 의로 꽉 차 있는 거예요. 겉으로는 영적인 것처럼 보이는데 심각한 영적 타락. 그 예수님이 보신 겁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니고. 인간적 열심으로, 노력으로 하나님에게 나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노력할수록 자기 의에 사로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적 그 노력은 자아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종교가 사람을 버리는 거예요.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사실 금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40일 금식을 하고 망가진 사람이 많아요. 영혼이. 40일 금식을 하고 난 다음에 내 영혼의 상태가 어떻는지 여러분들 경험 안 해보셨죠? 하늘을 찔러요. 자칫하면. 그리스도 없는 인간의 어떤 종교적 노력도 위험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쪽으로 흐르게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까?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는 사람, 자아를 강화하는 게 아니라 자아가 산산조각이 나요. 하나님의 자비를 얻으려면 내가 얼마나 심각하게 소망이 없는 자인가를 인정해야 하거든요.
근데 종교 생활은 그게 아니에요. 자기를 더 만족시키고 자기의 의에 빠지고 자기 자랑에 사로잡히고 영적 우울감에 빠지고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앉아있는 행동. 그래서 종교 생활이란 초점이 자기에게 있어요. 영성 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경직되고 죽어있는 관습적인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맺는 영성을 추구한다는 면에서 영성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위험성이 있습니다. 주로 영성을 추구하면 개인의 경건, 개인의 영성에만 머물러 있는 거죠. 영성은 주로 뭐예요? 침묵하는 거, 금식하는 거, 묵상하는 거, 이런 걸 강조합니다. 다 좋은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 개인의 경건에만 머물러 있는 거예요. 자기 개인의 신앙, 자기의 마음만 돌보는 거예요. 이게 한쪽에 쏠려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는 되는데 수평적 사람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또 다른 종교적 소비주의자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에는 무엇입니까? 오늘 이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에 다 압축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근데 이 사랑이 참 어려운 거예요. 다른 건 다 하겠는데 사랑이 참 어려워. 예배는 드리겠는데 사랑이 어려워. 헌금도 하겠는데 사랑이 어려워. 여러분, 우리에게 참 이 죄의 속성 가운데 죄의 그 속성의 가장 뚜렷한 징후가 뭐냐면 이기심입니다. 나라는 것, 나라는 세계를 벗어나지 못하고. 이게 얼마나 뿌리 깊은지 몰라요. 우리 죄성이 극복되지 않은 한 이기심도 극복이 안 돼요. 내 몸을 사랑한다면 내 몸을 사랑하듯 내 이웃을 사랑하라. 내 몸을 사랑하는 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내 몸만 사랑하는 게 문제가 돼요. 내 몸을 사랑한다면 내 몸처럼 이웃을 사랑해요. 우리는 영성생활하고 묵상도 하고 뭐 금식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큐티도 하고 다 하는데 새벽기도도 안 빠지는데 이 이기심을 극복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에요.
그 신앙이 개인의 범주를 뛰어넘어 우리 이웃 세계로 점점 점점 확장되는 그 사랑이 그 이웃의 가장 가까운 이웃이 누구예요? 가족이죠. 가족. 가족을 정말 사랑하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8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율법을 다 이루었대요. 우리가 무슨 대단한 사역을 하고 대형 프로젝트를 이루고 막 신문에 대문짝만한 이름이 나오고, 그러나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고린도전서 13장에 그 말씀이 많이 나오잖아요. 2절에도 보니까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Nothing이라는 거예요. 꽝이라는 거예요. 꽝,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가? 이 질문에 답을 해야 합니다. 도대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뭐냐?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게 뭐냐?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게 도대체 뭐냐? 가까이 있는 사람을 사랑하기 싫어 하나님께로 도망가는 신앙생활이 되어서는 안 돼요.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이 깊어진다는 것은 심오한 진리를 더 많이 안다는 게 아닙니다. 갈수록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이 사랑에 가까이 다가가는 거예요. 좀 더 품이 넓어지고 넉넉해지고 푸근해지고 여유로워지고 이해심이 더 많아지고 관용이 더 많아지고, 그렇게 해야 우리가 세상과 이웃과의 접촉점이 점점 넓어져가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오만하고 편견에 사로잡혀 있는 독선적인 종교인이 되어 하나님에게서도 다가갈 수도 없고 이웃과도 단절된 전혀 의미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이 율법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34절에 한 구절을 더 마무리하고 오늘 끝을 내야 되는데요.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하는 걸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이 서기관이 대답을 잘하니까 예수님의 칭찬이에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자, 근데 이게 칭찬이면서도 사실은 경고예요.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다는 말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가까이 가기는 했지만 도달하지 못한 거예요.
오늘 여러분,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 어린 시절부터 교회를 다니고 교회를 떠나본 적도 없고 예배란 예배 다 참석하고 봉사생활도 하고 단기 선교도 하고 퀴즈 대하면 1등도 하고 청년회 학생부 회장까지 다 하고 교회 근처에서 날마다 모든 걸 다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지 못한다면, 중요한 것은 멀지 않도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야 돼요. 오늘 우리가 이 모든 행위도 마찬가지잖아요. 열심히 했다가 아니고 열심히 내가 참여했다는 게 아니에요. 교회에 속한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남들이 보기에는 교회도 다니고 믿는 사람들 같은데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도 멀어. 교회를 30년 다니면 무엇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보다 종교적 의식을 더 사랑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그러나 계명을 온전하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어요. 율법을 주신 목적이 뭘까요? 율법을 통하여 우리를 의롭다고 여기는 자기 의에 빠지도록 주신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킬수록 인간의 죄가 드러나고 부족이 드러나고 우리가 붙들 것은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십자가를 통하여 주신 그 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기에 율법이 주어집니다. 율법을 통하여 나의 연약함을 보게 되고 내가 얼마나 소망이 없는 자를 인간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은혜로만 구원 얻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을 받아들이는 믿음 외에는 구원 얻을 길이 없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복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그 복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본문은 많은 걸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고 있습니다. 나의 신앙은 지금 어디에 있는가? 그리스도에게 더 가까이 가고 있는가? 우리의 신앙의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종교적 열심으로 믿음을 대신할 수 없어요. 교회 안에서의 활동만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기독교에 대한 호의적 태도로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를 믿을 때만이 구원을 얻습니다. 우리의 방법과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을 믿음으로 선택하는 자에게만 구원에 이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 복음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분명히 깨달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그 용광로 안에 빠져들게 되고 하나님과 사랑의 열병에 걸리게 돼요.
그리고 그분을 예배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분의 하트를 이식받아 그분이 사랑하는 세상을 우리도 사랑하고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